안녕하세요. 구남식 목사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메리 크리스마스. 진정으로 메리 크리스마스의 뜻을 아십니까? 그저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것, 그게 메리 크리스마스인가요? 도대체 크리스마스가 뭐길래 이렇게 사람들 마음이 분주하고 설레어야 합니까? 참으로 크리스마스의 의미가 뭔지 알고나 하는 걸까요? UC 버클리의 심리학 교수 한 분이 40명 학생들에게 단어 연상 테스트를 실시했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란 단어를 주고 생각나는 걸 하나씩 적어보라 시켰대요. 일종의 심리 테스트였습니다. 그런데 그 대답은 추리, 가시나무, 선물, 칠면조, 휴일, 캐롤, 산타클로스 등등 모두 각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예수를 적어낸 학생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진정 우리에게 크리스마스는 뭡니까? 혹 예수가 빠져있는 크리스마스는 아닌가요? 또 한 가지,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왜 크리스마스가 12월 25일인지 아세요? 성경에 12월 25일에 주님이 태어나셨다는 기록이 있나요? 우린 이런 몇 가지 의문을 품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성탄의 신기한 비밀을 캐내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으신 본문엔 성탄에서 빠질 수 없는 단어가 셋이 있습니다. 하나는 임마누엘, 또 하나는 성령이요, 나머지 하나는 구원자입니다. 우리 하나하나 짚어가 보십시다.
임마누엘의 뜻이 뭐예요? God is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게 임마누엘이에요. 함께 한다는 말 속엔 내가 너를 사랑한다, 용서한다, 기다린다, 축복한다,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헤밍웨이의 단편 모음집 가운데 세속의 신전이란 짤막한 얘기가 있습니다. 스페인에 어느 엄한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 아들과 사사건건 충돌하는 거예요. 아버지 시각으로 볼 때 그 아들 하는 짓이 아주 망난이에요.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계속 충돌하는 나머지 이 아들은 집을 나가버립니다. 가출을 해서 몇 해 동안 방황을 해요. 허나 아들을 내보내고 나서 아버지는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가슴 아파합니다. 잘못이 있어서 내보낼 수밖에 없어서 사람답지 못해서 소망도 없어서 내보냈지만 아들을 내보낸 아버지는 여전히 괴롭고 가슴이 아팠어요. 아들을 용서하지 못한 아버지는 절대로 편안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용서하기로 굳게 결심하고 신문 광고를 냈어요. 짤막하게 파코. 그 아들 이름이 파코이거든요. 파코, 화요일 정오 몬타나 호텔에서 만나자. 다 용서했다, 아빠. 이렇게 신문 광고를 냈습니다. 예정한 시간 정오에 호텔에 가봤더니 무려 800명이나 되는 젊은이들이 모였더랍니다. 파코라는 이름이 아주 흔한 이름이라서 파코라는 이름으로 집 나간 아이들이 이렇게 많다, 800명이 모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게 복음인 거예요. 아빠는 너를 용서했다. 여기 무슨 조건이 있습니까? 여기 무슨 시비가 있나요? 무슨 이유가 있고 무슨 변론이 있겠어요? 그저 용서했다. 내 사랑으로 너를 용서한다. 내가 너를 용서했다. 돌아오라. 이거죠. 이게 복음인 겁니다. 문제는 이 복음에 대한 예비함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복음을 맞아들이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인 겁니다. 여러분, 이 파코라는 청년이 아버지의 이 광고문을 보면서 아버지 웃기는만 이렇게 생각했다면 어떻겠습니까? 이 아버지의 말은 믿을 수가 없어. 그랬다면 또 어떻겠나요? 결국은 믿음인 거예요. 그도 함께 괴로워하던 중에 아버지가 다 용서했다는 말 한마디를 전적으로 믿고 감격했어요. 가슴 활짝 열고 내가 잘했느니 못했느니 그건 알 바가 아니고요. 다 지워버리고 그대로 염치 없이 아버지께로 돌아와 아버지 품에 안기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요. 그게 크리스마스의 의미인 겁니다.
자, 탕자의 비유를 보세요. 탕자가 집을 나갔다가 돌아옵니다. 이 돌아오는 일은 중요한 신앙인 거예요. 그는 미래를 생각했습니다. 그는 미래에 대한 믿음을 가졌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아버지의 넓은 마음을 믿고 있었어요. 그리고 찾아왔습니다. 아버지는 그 과거를 묻지 않았지요. 아들은 스스로 생각하길 나는 아버지 앞에 죄를 졌기 때문에 아들 자격이 없습니다. 아들이라고 부름받을 수도 없습니다. 머슴꾼의 하나로 생각해 주세요. 당연하지요. 머슴꾼의 하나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런 말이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너는 내 아들이다. 죽었다 살았고 잃었다 얻었노라. 잔치를 하라. 잔치를 배설합니다. 그런데 아들은 체면도 없어요. 어떻게 이 잔치를 받아들일 수 있단 말입니까? 염치가 없어요. 뻔뻔합니다. 그래도 아버지의 기뻐하는 마음을 어떻게 무시할 수 있나요? 아버지의 마음을 다시 섭섭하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염치 없고 부끄럽기도 하지만 의젓하게 형이 질투하는 것도 알면서 그 잔치에 앉아서 그 잔치를 받아 먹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인 거예요. 여러분, 누가 예수를 잘 믿는지 아세요? 똑똑한 사람 아니에요. 좀 바보스러운 사람이에요. 때로는 뻔뻔하고 체면 없을 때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우리는 수없이 죄를 짓다가 회개하고 또 죄 짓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 그러다가 또 하고 평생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뻔뻔한 게 아니고 또 뭐겠어요? 참 낯도 두껍지요? 도대체 뭘 믿고 그러는 겁니까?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보혈로 구속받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적어도 우린 예수님의 생명과 바꾼 사람이에요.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손쉽게 포기하시겠습니까? 오냐, 뻔뻔해도 좋다. 나에게 돌아오기만 한다면, 나를 찾기만 한다면 나는 60마일로 달려가마. 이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인 겁니다. 어거스틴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나 하나만이 당신의 사랑하는 자인 것처럼 우리 모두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약속이 있고 복음이 있는 거예요. 우린 그대로 그 엄청난 사랑을 영접하기만 하면 됩니다. 자, 보세요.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내가 너를 용서한 증거로 네 죄를 내가 대신 지고 가노라. 그래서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이 사랑이라는 것도 그래요. 일방통행의 사랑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랑은 서로 주고받아야 진가를 발휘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주님의 그 구속적인 사랑을 무엇으로 갚을 수 있을까요? 무엇으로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자세인 거예요. 사랑이 사랑인 줄 알고 받아들이는 그 자세가 아주 귀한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결코 고자세에서 주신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해산의 장소를 말구유로 택하실 수 있습니까? 어째서 죄인을 사랑한다는 표현을 십자가에서 꼭 이루셔야만 했나요? 주님의 사랑은 이렇게 낮고 겸손한 자리에서 주셨는데 그 사랑을 받는 우린 너무 고자세가 아닙니까? 주님은 앉아서 주셨는데 우린 서서 받아요. 또 그렇게 받고 받아도 더 달라고 손 내밀며 심지어 불평과 원망까지 하질 않습니까? 우리가 그 복음을 받아들이려면 그 문턱이 낮아야 돼요. 그 바리새주의적인 교만, 자기 의를 내세우는 교만, 잘났다고 하는 교만, 뭔가 내가 이룬 것 같이 생각하는 교만, 다 낮아져야 합니다. 주님이 공생애 3년 동안 주로 어떤 분을 만나셨나 보면 해답이 나옵니다. 또 어떤 사람을 향해 믿음이 좋다 칭찬하셨나요? 이상하게도 세리, 창기, 천대받던 사람들, 만성 고질병 환자, 억울한 자, 가난한 자, 포로된 자, 이런 사람들이 주님의 친구였어요. 왜냐? 이들은 절급했기 때문에 진정으로 주님의 사랑을 갈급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낫게 해주셨고 그들의 소원을 들어주셨고 영생이라는 귀한 선물까지 덤으로 주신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아기 예수가 이 자리에 오신다면 제일 먼저 누구부터 만나 주실까요? 겸손한 자예요. 자신을 내려놓는 자예요. 낮아지는 자입니다. 이번엔 성령이에요. 18절 하반부에 보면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하나예요. 그래서 삼위일체란 말이 나왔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의 몸을 입기 위해선, 다시 말해서 인간이 되기 위해선 반드시 여인의 뱃속을 통해서 태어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선택된 여인이 마리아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두 남녀가 동거하기 전에 잉태되었다, 그 사실이 증명되었다, 이런 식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 탄생과 얽힌 이 엄청난 비밀이 뭘까요? 우선 족보를 보세요. 본문 17절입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주님의 족보를 14단위로 묶어놨습니다. 왜 주님의 족보를 14단위로 편집했을까요? 성경이 말씀하는 완전수가 7입니다. 그 완전수가 두 번이나 겹쳐 14가 됐어요. 그러니 얼마나 더 완전하겠습니까? 또 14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14대가 세 번입니다. 우린 승부를 가를 때 항상 3세판으로 합니다. 한 번은 아쉽고 두 번은 뭔가 억울하고 적어도 세 번은 해야 확실하고 미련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을 해야 그 결과에 승복합니다. 가위바위보를 해도 그렇고 하다못해 윷놀이를 해도 항상 3세판입니다. 유대인들도 그랬어요. 주님의 성탄에도 3세판을 거듭합니다. 역사상 가장 완벽하고도 완벽한 시점에 주님이 탄생하신 거예요. 첫 성탄절은 동서남북 어디에도 없는 유사 이래 가장 귀한 날이었어요. 따라서 주님은 결코 우연히 2021년 전에 탄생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용이 주도하신 하나님의 구속사적 플랜에 의해 계획적으로 역사상 최고로 귀한 날 성탄하신 겁니다. 그 사실을 전하기 위해 14대가 세 번인 거예요. 누가복음 3장에도 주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23절 이하 38절까지 세어보면 총 77대입니다. 77대라는 것도 완전수 7이 횡으로 두 번 나란히 이렇게 배치되어 있어요. 더없이 완전한 시점에 주님이 성탄하셨다는 뜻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는 완벽한 날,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성탄이 성사됐다는 겁니다. 이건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이룰 수 없는 거였어요. 다음은 성탄 현장입니다. 주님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어요. 거기는 다윗의 동네입니다. 다윗은 아버지 이새의 고향이고요. 다윗도 거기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베들레헴은 다윗 후손의 집성촌입니다. 다윗 가문의 원적지인 거예요. 그런데 요셉이 그 다윗 가문의 후손이었기에 호적령이 내리자 만삭된 마리아를 데리고 베들레헴까지 갔다가 거기서 출산하게 된 겁니다.
실은 이것도 우연이나 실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각본에 의한 필연이었어요. 하나님이 연출하신 완전한 구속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셔야 했어요. 이미 700년 전에 미가 선지자가 그렇게 예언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베들레헴은 히브리어로 집이라는 벳과 떡이라는 레헴의 합성어예요. 떡집입니다. 근데 주님은 자신을 뭐라 그랬나요? 나는 생명의 떡이라 그러셨어요. 주님은 생명의 떡이시기에 당연히 떡집인 베들레헴에서 성탄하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성탄과 연결된 단어 중에 구원이란 단어입니다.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성탄절은 놀고 먹고 마시는 날이 아니에요. 성탄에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대속의 십자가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번엔 아기 예수가 태어나신 그 현장을 찾아가 봅니다. 어디였나요? 마구간이었어요. 어둡고 춥고 냄새나고 삭막하기 그지없는 공간입니다. 주님은 그런 짐승의 처소에서 짐승의 여물통인 구유를 요람삼아 탄생하셨습니다. 우리 중 아무리 가난한 시대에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 하더라도 외양간에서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 낮은 자리에서 성탄하신 거예요. 근데 이 사실조차도 절대 우연이 아니었어요. 표면적으로 보면 막 산통이 오니까 외양간에 뛰어들어가 출산한 거로 돼 있지만 실은 우연을 가장한 필연이었어요. 왜 그럴까요? 주님의 외양간 탄생이 왜 구속사적인 사건이 될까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보라, 세상 죄 지고 가는 뭘 보라? 어린 양을 보라 그랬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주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거예요. 이게 주님의 가장 중요한 아이덴티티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한 희생양으로 오신 거예요. 주님이 오신 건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외양간 성탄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희생양의 정체성에 맞게 오신 겁니다. 한마디로 주님은 완벽한 처소에서 성탄하신 거예요.
나아가서 외양간에서 희생양의 운명으로 탄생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미 그 성탄 자체에서 당신의 죽음까지도 계시하셨습니다. 희생양으로 온 나는 앞으로 인류를 위해 십자가를 진다. 그러므로 성탄에서 대속의 십자가를 다 볼 수 있어야 주님의 성탄을 제대로 해석하는 겁니다. 주님의 외양간 성탄이 뜻하는 구속사적 메시지가 얼마나 심오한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예수님 당시 초대교회는 성탄절을 지키지 않았어요. 아시는 분 있겠지만 성탄절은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면서 차츰 교회력의 중요한 날로 자리를 잡은 거예요. 날짜가 12월 25일이 된 것도 로마가 섬기는 태양신과 관련이 있습니다. 낮의 길이가 다시 길어지기 시작하는 동지가 지난 12월 25일은 로마에서도 큰 축제일이었는데 기독교가 로마 국교가 되면서 성탄절이 그날을 대신하게 된 거예요. 한편 초대교회는 예수의 탄생에 관해서 생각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수는 그 당시에 가장 저주스러운 죽음을 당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헬라인에게나 유대인에게나 수치스러운 일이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죽으셨다면 그를 추종하던 사람들은 얼굴 들고 다닐 수 없었을 겁니다. 굳이 오늘과 비교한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장기 복역하고 있는 사상범들의 자녀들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 형편에 처한 예수님의 제자들이 요즘 우리처럼 흥겹게 노래 부르고 선물을 주고받으며 성탄추리를 장식하고 칸타타를 부를 여유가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들은 십자가에 처형당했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정체가 뭐냐 하는 것에 골몰했습니다. 예수가 누구냐 하는 거죠. 지금이야 우리는 그가 누구인지 잘 알지만, 아니 안다고 생각하지만 초대교회 당시엔 전혀 그렇지 못했어요. 더 정확히 말하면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완전히 아는 게 아니죠. 예수님이 2000년 전 유대 땅에서 사셨습니다. 허나 이 세상은 그 전과 후가 뭐가 달라졌나요? 실제로 달라진 건 거의 없어요. 예수님이 오기 전이나 그 후나 사람들은 병에 걸리고 장애인들은 여전하고 악한 사람들이 잘되기도 하고 죄가 없는 사람이 고난을 받기도 합니다. 그 전이나 지금이나 우린 모두 이렇게 살다가 늙어서 죽습니다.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예수님을 우리가 완전히 아는 게 아니라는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을 통한 구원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어요. 구원의 완성이 오기를 우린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이 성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인간을 향한 표현 방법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그랬어요. 예레미야서 29장 13절에 보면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그랬습니다. 어느 중년 남자가 일주일 동안 해외여행을 갔습니다. 해외 출장을 갔는데 갈 때 생각은 아침 저녁으로 내가 전화를 걸어서 와이프한테 문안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서 처음에 도착하자마자 나 잘 왔소 한마디 해놓고는 그거로 끝이에요. 이래저래 일이 얼마나 바빴던지 그만 전화 한 번도 못 걸었어요. 일주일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좀 미안한 마음도 있고 해서 전화기를 들었는데, 아 글쎄, 여보 당신이 보고 싶었소, 사랑하오, 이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운 건가요? 막상 수화기를 들었는데 글쎄 한다는 말이 집에 아무 일도 없어? 애들은 잘 있고 강아지들도 잘 있지? 난초에 물을 줬어? 이 소리가 끝나기가 무섭게 앙칼진 소프라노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당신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 울먹거리면서 딸까닥 전화를 끊었어요. 여러분, 이 아내가 듣고 싶은 말이 뭡니까? 그 보고 싶었다는 말 한마디가 그렇게 어려운 건가요? 사랑한다는 말이 그리 어려운 건가요? 강아지 새끼 챙기면서 난초에 물 주는 거 염려하면서 아내 좀 챙겨주면 못 씁니까? 어디 덧나나요? 바로 이겁니다. 성탄절날 주님이 듣고 싶은 말이 뭐겠어요? I love you, Lord. 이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의 관심은 온통 먹고 마시고 노는 거예요. 제사의 마음이 없고 제밥에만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금년 크리스마스엔 나에게 어떤 선물을 주실까? 그걸 기대하고 그 선물 보따리 펼치는 게 성탄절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성탄절 안에 숨어있는 이 임마누엘, 성령의 역사하심 그리고 구속사의 비밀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주님은 이 시간도 우리를 만나기 원하십니다. 정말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부르면서 예수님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